오늘도 잘 그리다 펜이 말썽 이 정도 그렸습니다. 눈하고 얼굴은 끝났고 지금 이렇게 그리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가 원래 그리던 거랑 많이 크기가 차이 나네요. 이게 이 정도 하려고 했는데 이 정도가 될까 모르겠네요. <laughs> 이제 다시 그리도록 할게요. 안녕. 드디어 다 했어요. 이 그림 다 그렸다. <laughs> 그렸다. 엄청 귀엽죠? 이제 레이어를 컬러 레이어를 또 하나 추가하시고 이름은 선으로 바꿔줍니다. 선 닦아주시고 나가래요. 선 레이어가 있죠? 저는 그냥 이거 다 똑같이 하고 색깔만 바꿔요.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. 만들었던 색으로 따라 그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드디어 다 그렸어요! 그렸는데 되게 좀 더 작게 만들고 싶었어요. 선 없애고 일단 마감 잘 됐는지 보고 이제 그 이쯤으로 옮겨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좀 더 작게 만드시고 완료! 됐습니다. 어떻게 돼? 어떤가요? 더 작아졌죠? <laughs> 네, 이제 끝이 났습니다. 아니, 그림 이거 그림군요. 브러쉬로 가주시고 또 하나를 더 추가하세요. 컬러 레이어 하나 추가하시고 이름은 채색으로 바꿔주십니다. 이건 저만의 만들기 방법이에요. 또 이거 밑으로 내려줘야 하더라고요. 해주시고 확장 위에다가 캔버스 anti-aliasing은 켜져 있는 상태. 확장이 틈 닫기 무료, 무료, 일도 아닌 그냥 무효로 둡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하시면 되는데요. 색깔을 하셔야 되잖아요. 일단 이 아이는 일단 저는 원래 있는 색으로 하면 되는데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일단 전 색칠할게요. 이렇게 선이 가려지지가 않죠. 머리카락은 다 그려졌어요. 이제 주황색으로 가서 이쯤 엄청나게 살색? 연한 살색 느낌이죠. 해줍니다. <laughs> 그리고 눈색 음, 스포이드로 이제까지 와서 눈도 칠해주세요. 됐습니다. 이제 끝이 났어요. 아, 끝난 건 아니고 하얀색으로 가서 그리고 빨강, 빨강 입, 입 주시고 이미지에서 옷을 참고했어요. 좀 진한, 살짝 연한 보라더라. 보라색에 이쯤 이렇게 핑크에서 이 색으로 됐습니다. 이제 손, 옆 소매랑 같은 색으로 해주시면 돼요. 스포이드로 또 이 색 해주시고 해주시면 완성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끝이 났어요. 너무 쉽죠? 진짜로 엄청나게 빠르게 만들었습니다. 오, 너무너무 귀여워요. 진짜로.
엄청나게 귀엽죠? 배경을 색칠해주지 않으시면은 이게 까만색으로 돼요. 어머, 컬러만 딴! 해주시고 여기서 어머, 이 색으로 딴! 해주시고 테스트 추가 이미지 저장 눌러주시고 캔버스 닫기, 정향 후 이동, 닫기, 모두의 작품 화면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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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여러분. 지금 광고가 네, 됐습니다. 되게 잘 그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 올리신 분들 중에서 되게 금손인 잘 그리시는 분이 많습니다. 진짜 많아요. 일단 마이 갤러리 제가 그린 그림 여러분 다 보였을 수도 있어요. 이건 머릿속 처음에 그렸던 건데 잘 그려졌었는데 거꾸로 그렸어. 처음 다시 그렸는데 이상하게 그려졌고 이거 보셨죠? 이거는 제가 손그림 프사할 때 이건 어몽어스 프사했고 이건 집번, 집보님 팬아트고 이거는 자키드 미니 자키까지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미지 들어가 볼게요. 진짜 <gasps> 너무 잘했죠? 아, 뭐가 부족한지 아시겠죠? 이 친구 이 눈이 칠해지 제가 알았어요. 됐다. 됐고 어머, 잘못 눌렀어요. 이거를 퍼스트 추가 이미지 저장 캔버스 닫기 저장 후 이동 닫기 시고 일단 친구는 아니 근데 왜 여기가 이렇게 됐지? 사실 오늘 이거 생각해요. 저도 아 이렇게 됐으면 많이 생각했는데 스포이드로 해결해주시고 여기에 그냥 이렇게 칠해주세요. 손 이렇게 합니다. 안된 부분은 이렇게 칠해보여줘요. 누가 이미지 저장. 이 부분 이제는 아시죠? 저장. 나가주시고 이렇게 여기. 아니 왜, 왜 또 눈이 이러죠? 하, 눈이 안 고쳐져요. 망했다. 이 눈이, 이 눈이 문제예요. 이렇게 칠해줬어요. 됐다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짝입니다. 완성하지 않은 친구들은 그냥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. 어머어머. 이렇게. 다음에는 벨, 자켓 벨의 미니 캐릭터를 그리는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다음에 봬요.